안녕하세요. 오테 오늘의 테슬라입니다. 이게 첫 번째 찍는 영상이라서 많이 어색할 것 같네요. 죄송합니다. 좀 이해를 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다듬어 봐라. 음성을 조금 더 좋게 바꿔봐라. 아니면 소리가 좀 둔탁하다. 소리가 좀 날카롭다. 자, 마이크에서 입을 조금 더 떼라. 가까이 붙여라. 다양하게 의견을 주시면 최대한 반영을 해서 자, 다듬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테 오늘의 테슬라입니다. 이 채널은 제가 앞에 다른 쪽에서 영상에서 얘기 드린 것처럼 테슬라라는 기업에 대해서 그리고 그 기업의 주식에 대해서 공부하고 이해를 하고, 물론 이해를 한다라고 해서 우리가 뭐 대응이나 혹은 거기에서 수익을 잘 내는 건 다른 차원 같습니다. 그러니까 애널리스트들이 아무리 잘 기업을 분석한다라고 하더라도 실제 그 어떤 주식을 거래하는 그걸 들어가는 시점과 나오는 시점은 전혀 다른 것인 것처럼 사실은 기업을 잘 안다고 해서 수익을 잘 내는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저를 보면. 그래도 우리가 궁금한 것에 대해서는 최대한 많이 알고 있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돼서 이 채널을 만들고 좀 더 집중해서 테슬라 그리고 테슬라 주식에 대한 공부를 하고, 그리고 저도 이걸 통해서 이제 테슬라라는 기업에 대해서 사람들이 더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면 정보를 찾게 될 것이고, 그 중에 저도 조금이라도 광고 수익도 얻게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네, 새로운 유튜브 채널 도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좀 처음은 미숙하겠지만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어느 분이 이제 제가 보이스 레코드를 이용을 할 겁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느 분이 스마트폰을 사용을 하는 건 어떨까요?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그게 정답입니다. 영상을 길게 30분 주절주절 거리고 난 다음에 이제 보이스 레코드겠죠? 찍고 난 다음에 올리려고 업로드를 하니까 동영상, 그러니까 유튜브는 정책상 동영상 파일만, 그러니까 영상 파일이 있다라고 인식을 해야지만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화면이 실제 없어도 상관은 없는데 그것과 상관없이 일반 보이스 레코드 같은 데서 만들어진 음성 파일은 업로드가 안 되네요. 저는 이걸 처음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보이스 레코드 그건 계속 사용을 해왔던 것인데 아무래도 짧은 영상들이기 때문에 그걸 그 노트북에서 간단하게 변환하고 그걸 올렸기 때문에 사실 아무런 문제가 없었던 건데, 이게 25분 30분짜리 주절주절 영상을 변환하는 건 오래 걸려서 이제 보이스 레코드로 한번 쭉 다 녹음한 다음에 그걸 올려드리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시도를 했는데 그게 안 되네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 어떻게 하냐면 스마트폰에 이 로데 비디오 마이크를 꼽아서 이걸 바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화면 안 나오죠. 그래서 이 화면은 최대한 어둡게 아예 화면이 저장될 수 없도록 만들어서 설정을 하고 지금 영상은 그냥 필요 없이 음성 위주로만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조금 더 좋은 방법이, 현명한 방법이 있는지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동안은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면 이제 영상에도 제목을 달거나 그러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냥 밑에 글만 주절주절 할게요. 어차피 우리가 여러분들이 제 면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없을 거잖아요. 그리고 이 채널에서는 기존의 다른 채널에 해왔던 그것과는 다르게 저도 이제 돈의 노예이기 때문에 정치색은 싹 배제를 하고 아주 순수하게 테슬라, 일론 머스크, 그 다음에 스타링크 등등, 스페이스X 뭐 이런 기업들, 그래서 이 전기차 자율주행 여기에 대한 것만 아주 집요하게 파고들어서 우리가 그 어떤 사람들보다는 그래도 여기에 대해서 많은 이해를 하자 라는 쪽으로 집중을 해서 여러분들이 뭐 정치색이나 이런 걸로 인해서 거부감이 있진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그 4월 초까지, 1월 1일부터 4월 초까지 국내의 주식 투자자들이 미국 주식 가장 많이 산 게 테슬라라고 합니다. 근데 그게 제가 수치를 잘못 본 건지 모르겠지만 조 단위를 넘어갔다고요. 10만, 10만이면 100만, 1000만, 억. 10만 달러 맞나? 1000만 달러인가? 여튼 압도적으로 1위가 지금 테슬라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뭐 테슬라 자체가 좀 매력적으로 주가가 움직이는 것도 있긴 하지만 아마 많은 사람들은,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IT에 빠르고 정보가 빠르고 미래에 대한 어떤 기대 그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테슬라에 열광하는 게 아닌가. 근데 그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건 조금 여윳돈으로 우리가 테슬라 투자를 하고 그 여윳돈들은 한 3년 5년 묻어둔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 돈들이 엄청나게 커져 있을 것이다. 네. 우리가 현실에서는 삶이 좀 힘들고 뭐 돈을 버는데 조금 문제가 있더라도 테슬라 주식을 사놓고 머리에 망치로 한 대 두들겨 맞은 다음에 스마트폰을 잃어버리고 새로 스마트폰을 샀는데 HTS를 못 깔아서 공인인증서가 없어서 잊고 있다가 한 3년 지났는데 그게 한 10배가 되어 있다. 네, 헛소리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얘기 드린 것처럼 테슬라 주식 사실 집을 먼저 사고 그리고 그 집을 담보로 해서 대출을 받아서 테슬라의 몰빵을 칠 겁니다. 조금 미친놈 같겠지만 저는 테슬라가 우리의 삶을 바꿔줄 것이다 라는 희망은 있습니다. 근데 계속 의심은 해야 되겠죠. 우리도 의심은 하되, 근데 의심을 하면서 계속 들여다보면 볼수록 테슬라는 여러분들이 막 몰빵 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어느 분이 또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혹시 그러니까 긍정적인 호재뿐만 아니라 악재도 알려주실 수 있나요? 라고 얘기를 하셔서 기존까지 테슬라 그 오테는 계속 호재 위주로만 했거든요. 근데 그분의 얘기를 듣고 나니까 뭐 조금 더 다양한 시각에서 본다면 악재라고 볼 수 있는 것들도 미리미리 이렇게 우리가 공부를 해놓으면 그건 대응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그 어느 분 제가 많이 추천드리는 거의 뭐 정석 같은 국내 테슬라 기업 관련 정석 같은 그 네이버의 레이어드님이 맞나요? 제가 단어를 몰라서 죄송합니다. 그분의 의견인 것처럼 그냥 장기 투자, 자 우리는 오른다 라는 믿음으로 한 방향으로 들어가서 머리에 정 한번 맞고 스마트폰 잃어버리고 몇 년 뒤에 깨어나서 <laughs> 그런 투자가 저는 가장 정답이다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튼 우리가 테슬라라는 기업에 대해서 잘 알고 주식도 많이 투자를 해서, 근데 그게 그냥 무모한 단기적인 돈 버는 게 아니라 진짜 미래를 새롭게 만들어가는 이 테슬라라는 기업과 함께 우리의 <laughs> 돈도 불려봅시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이제 한번 쭉 찍어보고 요 영상은 첫 번째로 한번 올려놓고 그 다음에 또 이런저런 얘기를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